탑베인 선픽하면 상대 뭐가 나오면 힘듦. 너무 많아서 모르겠음. 베인 뽑았을 때 힘든 거 너무 많아. 자, 베인 그냥 못 이기는 거 해도 그냥 드레이븐 못 이기고요. 루시안 못 이기고요. 나서스 못 이기고요. 뭐 퀸도 못 이기고요. 얘 말파이트 못 이기지 당연히. 티모 못 이기고요. 제이스 못 이기고요. 그냥 베인 이기는 거 얼마 없어 진짜로. 베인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니냐고? 너 티어 어디 어디 사는 몇 살? 몸무게 몇이고 키는 몇이고. 그거 마려운 조합인데? 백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올라프 조합? 야, 우리 팀이 텔 두 개나 들었으면 난 내가 텔을 안 들어도 되는 거 아님? 이 조합 바루스만 많이 안 크면 내가 캐리 가능한 조합.
오, 여긴 어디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What? 그 정도인가?
이분 오늘 왜 이렇게 일찍 키셨나요?
어제 안 켰으니까 씨발. 미안해. 안 켜서 미안해. 인정해. 오늘 오래 할게. 여기서 크랙 플레이? 다이애나 괴롭히러 가기? <laughs> 어, 미안해 미안해.
혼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
뭘 봐 이 새끼야. 꺼져. 잠깐만, 다이애나가 피해 복수를 하러 오면 어떡하지? 엥? 엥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
저주받은 자는 운명을 거부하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, 깨비. 이거 잡아줄 수 있나? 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세네. 아니, 라인은 받아먹을 수 있을 듯? 초반이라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더 크다. 그러니까 벽을 깨는데 내가 더블유 쓰지 말고 맞다이 하는데 썼으면 이겼을 듯? 템은 내가 더 좋은데 맞대이는 질 것 같냐? 이 대 일이라 그런가? 비겁한 새끼. 고맙다 바드야. 게임 내가 캐리해볼게. 한 칸 욕심인가? 집 가자. 아닌가? 텔 없지 않나? 아, 인서가 집 누르지. 근데 진지하게 바루스가 진짜 좀 더 크지만 않으면 캐리가 가능한 조합이긴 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
저주로
처치했습니다.
뭐 안 와도 되긴 한데 근데 뭐 타본다고 망하는 게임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이 다이브는 받아줄 만한 것 같은데 가고 있긴 하. 아 이거밖에 못 잡아? 이거 막아주라. 유충보다 저거 막아주는 게 낫지 않을까? 아니다, 유충이 낫겠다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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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돼 진짜 안돼 진짜 안돼. 딜이 없어 딜이 없어 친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 세라피나 혹시 괜찮아? <laughs> 아니 약간 멘탈이 망가진 것 같은데 괜찮나? 아니 난 네가 그냥 무럭무럭 자라줬으면 좋겠어. 너에게 지금 불만 일도 없다 나는. 무럭무럭만 자라다오. 용 한 번 더 주고 유충 쪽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이용까지는 어쩔 수 없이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바루스 힘이 훨씬 강해가지고.
전장의 지배자.
얘들아 날 봐서라도 좀만 더 하면 안 될까? 내가 캐리가 가능할 것 같긴 한데. 잘 뺐어. 아주 잘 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하는데? 이 정도면? 잘 받아쳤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진짜 좋은데? 이제 농담 아님. 진짜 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 좋음. <laughs> 파멸적인 올라프 캐리판 나오나? 얘들아 내가 다 해줄게. 뒤에서 버프만 넣어줘. 내가 다 할게. 이건 아니긴 함 진짜로. 내가 할게. 아 알리야 오케이. 그럼 네가 죽어야지. 압수수색 들어가자. 압수수색 들어가자. 응? 저걸 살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 근데 바루스가 세긴 하다 역시 퍼뎀이. 스테락은 나와야 버티고. 아 그거 왜 사라졌냐? 증오의 사슬. 이거 있어야지 바루스 진짜 확실하게 그거 하는데. 바루스 딜만 막으면 이기는 게임이라.
제압되었습니다.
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저거 막으러 가야 돼. 잠깐만. 킨드야? 니가 죽어버리면 우리 바론은 어떡하니? 그래 시간 끌어 시간 끌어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론 이미 갖고. 자, 잘 줬어 이 정도면. 아 바론 막았다. 다행이다. 루시아나 좀 더 kiting하면 킨드레드 가는데.
널 향해
아 뭔가 아쉬운데? 잡고 바론? 우리가? 노플이긴 함. 알. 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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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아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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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았다 시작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이제 진짜 스테라까지 나와가지고. 근데 경계도 나왔네? 아 이거 어떡하냐. 근데 세라핀이 점점 value가 나오고 있긴 한데 망하긴 했어도. 가자. 그림이 괜찮은데?
소고기 들어가자. 킨드야. 아, 강타 없구나. 오케이.
아군이
예?
적을 처치.
<laughs> 더 이상 안 될 것 같음.
영겁의
용 줘야 될 수도? 근데 각은 안 되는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시간 많이 끌었어 얘들아. 아! <laughs> 아, 그래도 그건 이기는구나 세라피나. 만회를 갈까? 아니, 가라 가자. 가라가 좀 무난하게 좋긴 해. 아니, 약간 올라프 그 템 지표를 보면 가라가 좀 높게 잡히더라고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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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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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어,
마무리.
캐리. 얘들아, 부담 없이 들어와. 두 개 더 들어오면 돼. 얘들아, 부담 없이 들어오라니까? 잠깐, 잠깐, 킨드레드님 당연히 날 줘야 되는 거 아님?
무책임한 top의 쾌락을 즐기고 싶네. 야, 캐레들 배려하는 탑솔러가 뭐가 있지? 저 미드가렌 같냐 왜 이렇게? 의심되는구만. 탑게렌이 왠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왜 이렇게 탑게렌 아닌 것 같지?
고요한 종말이
아, 할만해 라인전은. 아트피오라 라인전은 상당히 할만해. 사이드를 못 이겨서 그렇지 라인전은 할만해. 라인전 진짜 하기 나름이더라. 조합은 우리가 더 좋은 거 아닌가? 그래도? 어차피 캠프 돌리고 럼블 아래 내려갈 것 같은데 아, 라인 치지 말고 럼블 도와주고 라인 당겨야겠다.
이 세계의 빛을 모조리 꺼버리고 영원한 남
아래서 하라고 하고. 패시브 평타 두 번까지. 야, 야, 이렙이야. 엥? 왜 이렙이지? 뭐지? 와드 먹은 게 없는데? 왜 이렙이지?
느리잖아.
아, 이게 닿네. 아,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은 듯?
한 발 더 나와!
피오라 피 좀 많이 갈아놓긴 했다.
봄참 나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죠, 선입력.
네 차례다.
풀 안 썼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하하. 이 순진한 놈. 나 못 도와줘, 럼블아. 미안해. 집 갈게. 지금은 어쩌고 저쩌고. 존나 시끄럽네, 이 새끼.
운명이 기다린다.
티아매트. 템 가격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나네.
더러운 존재를 갈고
위험할 수도 있겠다.
필멸자들아, 무릎 꿇어라.
에이블린 온 거 같은데 이거?
단숨에 명을
아무리 봐도 온 거 같은데? 미드로 갔네? 아 저게 안 죽어?
두려워하지.
월식 나오면 딱 이길 것 같은데 다시.
나를 적이라 부르는 자들이여. 난과도 하수로 네 등 뒤에 죽음이 보인다.
아 놀래라.
나는 왕이 아니다, 신도 아니다, 그보다 더
좀 꺼져 이 새끼들아! 와 피오라 저 새끼가 막 하는 거 보소. 뒤에 있다고? 지랄로 진짜로.
고통받을지어다.
학살 중입니다.
뭐하는 새끼들이지 진짜로?
더블 킬. 더블 킬.
너네 너네 게임 조졌어 이 새끼들아. 탑 온제로. 어 이걸 온제로 너네는 게임 끝났어 이놈들아. 아니 왜 오는 거야? 어차피 시간 지나면 피오라가 나 알아서 이기는데. 아니 진짜 모르겠음. 어차피 시간 지나면 피오라가 나 알아서 이기는데.
일말의 동정심은
나 근데 닌탑 보고 가격, 가격 보고 약간 숨막힘.
학살 중입니다.
진짜 뭐지? 내가 너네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? 나한테 왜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진짜로.
너희에게
갈 곳이 없었나 보죠. 갈 곳이 없으면 정글을 돌아. 정글을 그냥 오지 말고 정글을 돌아 그냥. 정글 도쇼 그냥. 먹을게.
내가 바라는 유일한 평화는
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마. 내 범인에는 진짜 소리는 환상의 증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엥?
승리.
보셨죠 여러분들? 게임이 답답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탑갱은 가지 마세요. 게임 조집니다. 예. 경험치 보고 해보자고? 그러게 왜 이렙 됐냐? 아 원거리가, 아 이거 점사가 이상하게 됐네 이거 좀. 아 이거 점사가 좀 이상하게 됐네. 근접이 하나 먼저 죽어가지고 어 근거리가 하나 더 죽어가지고 아 그거의 경험치 더 많아가지고.
그게 나 미니언이 여섯 마리인데 왜 이렙이지 이 생각하고 있었네. 아니 씨발 이거 보니까 미니언 여섯 마리면 이렙이면 원래 안 되는데 왜 이렙이지 했네 씨발. 탑 그냥 누가 먼저 찍었나 보자고? 누가 찍었냐? 그래 처음에 한번 아쉬워서 뺄 수 있어. 아트 전멸 뺐어. 그래 누구야? 아무도 피 이블린 가고 있어. 오케이 첫 번째 건 이블린. 오케이 여기까지 nice try. 이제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파랑 팀이 드래곤을.
이블린 가고 있음. 이블린아. 그 다음은 누구야? 자 이거 누구야? 이거 뭔가 미안해서 온 거 같은데 이블린이? 피오라 저기 사라졌음을 알림. 가렌 이블린 십구 초 후 생성. 오케이. <laughs> 아 장실점요.